안녕하세요. 글로벌 코인뉴스의 나나입니다. 오늘은 신규 상장 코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메타오라라는 코인입니다. 현재 육백사십사 원으로 마이너스 이 퍼센트 십오 원 하락 중입니다. 고가는 칠백이십육 원이었고요. 저가는 육백삼십삼 원이었습니다. 상장 거래소는 업비트고요. 원화시장이랑 비트코인이랑 테더마켓 모두 동시 지원하는 공지가 나왔습니다. 네트워크는 솔라나 기반인데요. 입출금도 솔라나 네트워크로 진행된다라고 안내가 나왔습니다. 프로젝트의 핵심 컨셉은 유동성 인프라 구축인데요. 동적 유동성 시장 조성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토큰은 엠이티투고요. 초기 유동성 공급자 보상용입니다. 미래에는 staking이라든지 거버넌스 활용 가능성이 언급이 되고 있어요. 이 코인이 주목받고 있는 이유가 있죠. 신규 상장 코인인데요. 국내 거래소에서 지원을 합니다. 이 조합 자체가 투자자들 관심 끌기가 굉장히 쉽죠. 네, 매수 물량 몰릴 수 있습니다. 솔라나 생태계의 기반이다라는 점, 그리고 속도라든지 비용 측면에서 우위에 있다라는 이미지 있죠. 유동성 인프라라는 테마 갖고 있죠. 디파이 쪽에서 물량이라든지 활용 가능성이 늘어날 여지가 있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체크해 볼 만한 거는 신규 상장이다라면은 변동성이 장난이 아니겠죠. 급등 후 급락 패턴 빠르게 보여줄 겁니다. 기술 실사용이라든지 실사용 지표가 아직 명확한 분석은 없는데요. 유통량이라든지 토큰, 배분, lockup 이런 거를 살펴봐야 됩니다. 신규일수록 이런 요소가 크게 작용을 하는데요. 현재 흐름부터 보면은 이미지 속에 보듯이 시세가 육백사십 원이죠. 상장 대비 일 점 팔이 퍼센트 내려와 있는 상태인데요. 거래량이 꽤 나왔죠. 그리고 몇 시간 사이 간격이 높은 구간 칠백이십육 원에서 낮은 구간은 육백삼십삼 원까지 움직였습니다. 이거는 큰 손들이 개입했을 가능성 충분히 열려있죠. 큰 손들이 개입했을 가능성을 보여주는 수치입니다. 내 개인 혼자 이렇게 급격하게 움직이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 진입 타이밍 노리시는 분들 계신데요. 상장 직후라서 누가 먼저 자리를 잡느냐라가 관건인데요. 비중 조절 들어가셔야 됩니다. 신규 코인에게는 작게 나눠서 들어가야 된다라는 전략이 좋은데요. 진입 구간을 설정해 두는 게 좋습니다. 일단 진입을 하고 나서 계속 지켜보는 태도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글로벌 시세랑 국내 시세 차이가 있는지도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한국 시장에서만 유독 프리미엄이 높은 경우가 있기 때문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기술 및 생태계 자료 조금 더 봐야 되죠. 엠이티투 토큰의 핵심 구조를 보면은 유동성 공급자에게 보상을 해주면서 그들이 풀에 자산을 넣도록 유도하는 모델입니다. 솔라나 네트워크 위에서 운영이 되는 거니까 속도라든지 비용 측면에서는 이점이 많다라는 평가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시장에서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풀에 들어오고 유동성이 활성화가 되느냐가 관건인데요. 메테오라 조심할 구간이랑 들어가도 되는 구간, 이 둘만 구분하면 끝나겠죠. 윗꼬리 달린 자리, 그러니까는 처음 급등을 하고 꼬리를 만든 구간은 절대 따라붙으면 안 됩니다. 거기는 이미 팔고 나간 자리죠. 그 흐름이 다시 안 나온다라면은 또 눌리게 됩니다. 반대로 한참 눌리다가 더 이상 안 빠지는 자리가 나온다. 그런데 거기서 거래량이 슬슬 붙어준다. 그게 바로 힌트입니다. 세력이 다시 모으고 있다라는 시그널이죠. 거기서부터는 비중을 나눠서 한 번에 안 들어가고 세 번쯤 나눠서 들어가시면 돼요. 한 번 사보고 눌리면 더 싸게 사고, 그리고 거기서 반등하면은 절반은 매도하셔도 됩니다. 남은 거는 본전만 남기면 수익으로 정리를 하는 패턴을 유지하신다라면은, 정리한다라는 개념으로 하신다라면은 손실은 최소화하면서 상승 흐름을 가져가는 투자로 이어질 건데요. 지금은 단타로 접근하시되 세력이 들어와서 눌림을 줬을 때만 누린다는 거, 그게 포인트입니다. 메테오라뿐만 아니라 하루에도 급등 종목들, 단기 종목들, 신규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지금 메이저 코인들이 주춤하고 있는 사이에 뜨고 있는 코인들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밈코인 관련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거나 문의하실 거 있으시면은 저희 공유방 들어오셔도 됩니다. 저희 공유방 진입하셔서 이와 같은 정보 명확하게 받아보시면서 바로바로 손절하시기 전에 전문가에게 한번 조언 들어보신 다음에 결정하셔도 늦지 않다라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공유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이용되는 무료 공유방인데요. 저희 공유방 들어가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 아래 보면은 더보기가 있어요. 더보기를 클릭하셔도 되고요. 고정 댓글에 링크 통해 들어가셔도 돼요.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파란색 링크가 있는데요. 핸드폰으로 많이들 보고 계십니다. 네, 모바일 링크를 클릭하신 후 보내기 눌러주시면 완료이고요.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전화번호를 한번 써주신 다음에 제출까지만 눌러주시면 저희 공유방 진입이 되는 굉장히 간단한 방법입니다. 금전 요구는 일절 없는 백 퍼센트 무료예요. 금전을 요구한다라면은 사칭일 가능성 높으니까요. 바로 빠져나오시면 되는데요. 저희는 그럴 일 없는 백 퍼센트 무료라는 거 한 번 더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안에서는 궁금한 부분을 문의도 가능하고요. 실시간 해외 뉴스, 고래 움직임, 기관 투자자들의 빠른 정보도 가능합니다. 이십사 시간 실시간으로 전문가들이 함께 해드리고 있는데요. 누군가 나에게 명확한 정보를 주는데 개인의 의견이 아닌 전문가다라는 거는 굉장히 큰 혜택입니다. 이 안에서 코인에 대한 흐름만이라도 눈으로 살펴보면서 투자를 이어간다라면은 여러분들은 보다 안전하게, 보다 정확하게 투자를 이어가실 수 있을 건데요. 저희 공유방은 문자 한 통 무료로 이용되는 공유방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코인뉴스 나나였는데요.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